어려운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레츠아트의 대현쌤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유명 화가들이 자신의 그림에 의도적으로 자신을 그려넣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그리고 왜 그림에 나타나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미난 이야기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탈리아 피렌체 매너리즘 화가인 자코포 폰토르모의 1528년 그림 퇴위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다른 사람에 의해 십자가에서 내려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맨 오른쪽에 칙칙한 갈색 옷을 입고 그림의 가장자리에 위치함으로 인해 외부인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가 바로 폰토르모 자신입니다. 그는 이 그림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한 그 역사적인 장면을 마치 목격자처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흔히 많은 그림들의 작가들은 그 장면의 목격자와 같은 제3인칭으로 출연을 자주 하는데요. 여기서도 그는 이 역사적인 광경을 직접 외부인으로서 목격하고 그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그림은 좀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요. 예수님을 포함하여 남녀의 모습이 다 비슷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인물들의 모델이 동일인일 수도 있다는 증거죠. 사실적인 정물화로 유명한 플랑드르 예술가 클라라 피터스는 이 그림에서 단순히 치즈, 아몬드, 프레첼이 있는 정물화를 그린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평범한 네덜란드 지방의 정물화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녀는 정교하면서도 우아하게 표현하는 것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게다가 이 그림에서는 아무도 눈여겨보지 못할 흥미로운 자신만의 사인을 그려넣습니다. 바로 자신의 얼굴을 그렸는데요. 그녀는 두 번째 서명으로 빵 접시 뒤에 주전자 가장자리와 뚜껑에 자화상을 추가했습니다. 아주 은밀한 자신의 서명이 되는 것이죠. 네덜란드 정물은 간단해 보이지만 종종 죽음에 대한 복잡한 명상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정물화라는 장르 자체가 지닌 기법의 한계와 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참신한 기법적 도전을 통해 지루할 수 있는 정물화가 좀 더 생동감을 지니게 되는 거죠. 이것이 감성적으로 가능하였던 여성 화가는 바로 클라라 피터스로 가히 가장 재능 있는 정물화가임이 분명합니다. 필리피노 리피의 작품 시몬 마그너스와 베드로의 십자가형은 1481년 이탈리아 피렌체에 있는 브랑카치 성당의 벽화입니다. 이 그림에는 베드로의 성경에 나오는 두 개의 에피소드가 담겨 있는데요. 그중 오른쪽 그림에는 한 가지 에피소드인 당시 로마의 네로 황제 앞에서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 시몬 마그너스와 논쟁을 벌이는 장면을 그린 것입니다. 리피는 이 그림에서 오른쪽 끝에 파랑색 모자를 쓰고 마치 화면 밖에 있는 관중들을 쳐다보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에서는 왼쪽 그림에 새로운 화가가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 그림은 여러 화가들이 시간차를 두고 그리다가 바뀌고 다시 다른 사람이 이어서 그렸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리피가 이 그림을 완성했는데요. 예전에 이 그림에 참여했던 또 다른 화가 Botticelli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Botticelli로 밝혀졌는데요. 참으로 여러 화가들이 한 그림에 나타나는 것은 흔치 않은 이야기죠. 이탈리아 화가 산드로 Botticelli가 1475년에 그린 매기의 경배라는 작품에 그 자신을 그려 넣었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성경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와 그의 부모를 찾아 경배드리는 장면을 그린 것입니다. 당시 피렌체 이탈리아에서는 중요 가문의 일원들이 그림에 자주 나타나곤 하는데요. 여기서는 피렌체의 거대 가문이던 메디치 가문의 3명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코시모, 그리고 이 사람은 피에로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지오반니죠. 그런데 역시 여기서도 Botticelli가 등장합니다. 바로 그림 오른편 끝에 관람객을 쳐다보는 젊은 청년으로 그려진 이가 Botticelli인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화가 자클루이 다비드에게 이 그림을 의뢰하여 자신의 아내 조세핀에게 왕관을 씌우는 순간을 묘사시킵니다. 자신과 조세핀의 정통성을 주장하려 했던 의도죠. 화려한 하객들이 출연하는 거대한 행사를 그린 이 작품은 1807년에 완성했는데요. 그림을 완성한 다비드는 행사에 참석했고 2층 갤러리에서 행사를 스케치하고 있는 장면으로 자신을 등장시켰습니다. 바로 이 청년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낮은 사회계층으로 인해 상류층들이 앉을 수 있었던 상석에는 앉지 못하고 뒤쪽에 겨우 자리를 얻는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그림에 자신을 출연시키며 나폴레옹의 신뢰에 대한 자신의 위상을 과시하려 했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